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지난주에는 특별 새벽 기도회로 함께 성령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되길 소망하며 함께 특별 새벽 기도회로 함께했습니다. 우리가 성령 강림 주일은 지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우리의 삶에 성령님과 함께하는 우리 믿음의 등마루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오늘도 변함없이 이 새벽을 우리 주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우리 찬양하심으로 오늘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찬송가 팔십팔 장, 우리 찬송가 팔십팔 장 내 진정 사모하는, 우리 찬송가 팔십팔 장 내 진정 사모하는, 통일 찬송가로도 팔십팔 장입니다. 우리 찬송가 팔십팔 장 내 진정 사모하는, 우리 다 같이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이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우리 삼 절 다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아멘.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을 우리가 온전히 깨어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릴 수 있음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이 순간순간 이 시간마다 하나님께 온전히 우리의 모든 것을 올려드릴 수 있는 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는 언제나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시고 우리의 위로의, 위로가 되어 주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다른 것을 의지하고 다른 것을 믿고 다른 것을 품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 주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우리 주 하나님을 마음에 품고 우리 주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말씀입니다. 우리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인데요. 어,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이백육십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이백육십삼 페이지에 있는 우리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은 긴 말씀이긴 하지만요, 우리 함께 천천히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는 너희가 그 안에서 모든 일 곧 모든 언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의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림이라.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내 형제들아, 글로의 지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각각 이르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나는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 아무에게도 내가 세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또한 스데바나 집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고 그 외에는 다른 누구에게 세례를 베풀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어, 네, 오늘 우리가 함께 저와 함께 어, 고린도전서 말씀을 함께 오늘부터 새로 나누려고 합니다. 저희가 특별 새벽 기도회가 있기 전에 저와 함께 로마서 말씀을 계속해서 나눴었는데요. 로마서 말씀이 길고 긴 시간 끝에 끝이 어, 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는 저와 함께하는 이 새벽 기도의 이 시간에는 이 신약성경에 있는 고린도전서 말씀, 고린도전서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린도전서 말씀을 통해 어, 전하는 저나 또한 우리 듣는 모든 등마루교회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감동이 있는 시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고린도 이 전서와 후서는 바울을 통해 기록된 편지로서요, 고린도 교회에 보내진 편지입니다. 고린도 교회는 그리스도의, 그리스의 중요한 항구 도시이고 상업 도시인 고린도에 사도 바울의 제이 차 전도 여행을 통해 어, 전도받고 세워진 교회이며, 또한 고린도 도시는 세계에서 그 당시 세계에서 가장 타락한 도시 중에 하나로 항구 도시나 상업 도시가 갖는 공통적인 타락성인 우상숭배, 성적 문란, 무질서한 도시였다고 이렇게 이야기들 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손꼽히는 아주 음란하고 악한 것으로 가득 찬 도시가 바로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였습니다. 고린도전서를 쓰게 된 이 동기는요, 고린도 교회 내에서 분열이 있었고요, 성적 부도덕과 법정 소송 문제가 있다는 소문을 듣고 또 고린도 교회로부터 혼인 문제, 우상에 바친 제물 문제, 예배와 관련된 무질서한 행위, 부활에 관한 질문 편지를 받았기 때문에 이러한 의심과 이러한 문제점들을 해결해 주기 위해 쓰여진 것입니다. 고린도서의 특징은 로마서나 갈라디아서가 교리서신이란다면 고린도 전후서는 실생활, 우리들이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이 실생활에 관한 문제를 다룬 말씀으로서요, 로마서 설교에 이어서 이어지는 말씀 중 가장 잘 어울려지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특히 오늘 우리가 방금 읽은 이 고린도전서 첫 부분에서는요, 분열된 고린도 교회의 모습을 소개해 주면서 또한 이에 대해 시정해야 할 방향에 대해서 바울이 제시해 주고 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온전히 합하라, 온전히 합하라 라고 하는 주제로 분열된 고린도 교회의 모습을 살피면서요, 우리는 그렇다면 이 분열된 고린도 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들은 과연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함께 이 고린도전서 말씀을 통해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도 바울은 온전히 합하기 위해 문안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의 오늘 읽은 첫 부분은 평범한 인사말처럼 보입니다. 그렇지만 이 짧은 인사말 안에 편지를 보낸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사도가 되었을 뿐만이 아니라 고린도 교회 성도들 역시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성도가 되었음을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인 일 장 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아멘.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일 장 일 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사도가 된 것은요, 자신이 만들어낸 사사로운 작품, 자신의 의지로 사도가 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계획하시고 또한 자신을 사도로 부르셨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 절 말씀 이어서 이 절 말씀에서는요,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하나님의 교회, 즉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옛날 이 고린도 교회의 지방은 음란하고 부패해서 고린도라고 하는 말은 부패의 대명사라고 쓰였다고 합니다. 심지어 고린도라고 하는 사람 이름에 그 명칭이 붙으면 그 사람은 굉장히 음란하고 타락한 사람이라고 할 정도로 이 고린도라고 하는 단어는 음란의 끝, 부정부패의 끝인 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고린도 도시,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는 썩고 냄새날지라도 그 속에 하나님의 특별하신 부르심을 받고 깨끗해진 성도들의 무리가 있다라는 것을 사도 바울은 직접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고린도에 살고 있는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이전에는 냄새나고 썩은 존재들이었지만 누구의 택하심과 부르심을 입어 거룩해졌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바로 사도 바울은 그들 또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그들의 이전 것은 다 죽어지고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어 새롭게 태어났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신분이 어떠했을지라도, 이전에는 자기가 어떠한 모습으로 살고 있더라도 거룩한 성도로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받은 그들에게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로부터 오는 감격적인 구원의 은혜와 마음의 평화가 있기를 사도 바울은 그들에게 기원하고 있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사도 바울로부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받았던 이 똑같은 편지를 전달받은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참 기쁨과 평강이 우리의 삶에 늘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은 온전히 합하기 위해 감사하고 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요, 사도 바울은 교회 교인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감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감사 중에서도요, 특별히 은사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들춰내고 있는 감사는 고린도 교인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은사를 받고 그 은사 가운데 튼튼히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묵묵히 신앙생활하고 있는 이 은사를 가리켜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말을 잘하는 은사를 받았고 또한 모든 지식이 풍족하기 때문에 감사하다라고 표현했습니다. 말을 잘한다라는 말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는 은사를 뜻하며, 모든 지식이 풍족하다라고 하는 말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넓고 바른 지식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쉽게 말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해하고 잘 받고 있으며 또한 그 말씀을 온전히 잘 가리키고 있는 은사에 대해 감사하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구 절 말씀, 우리 고린도전서 일 장 구 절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아멘. 사도 바울은요, 고린도 교인들 모두 은사를 받은 것에 감사하면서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받을 일이 없게 되도록 끝까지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켜주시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모두 은사를 받았다고 떠들어대고 교만하면 주님이 나타나실 때에 책망을 받게 되므로 그렇지, 그렇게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우리들에게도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 또한 바울과 마찬가지로 우리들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도 내가 받은 은사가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리고 그 받은 은사를 잘 간직하고 그 받은 은사에 감사하며 그 받은 은사를 하나님의 일에 쓰이는 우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은사를 잘 사용해 하나님의 날에 우리가 하나님께 칭찬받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 사도 바울은 온전히 합하기 위해 마지막으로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말씀 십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지편으로 너희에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십일 절 말씀에서 고린도 교회의 소식을 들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소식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고린도 교회의 분열과 분쟁에 대한 소식을 사도 바울은 안타깝지만 듣게 된 것입니다.
교인 숫자가 그 당시 얼마나 되었는지는 모르지만 교인들 중에서는 우리가 말씀을 계속해서 읽어보면은 어떤 그룹은 사도 바울파, 또 어떤 그룹은 아볼로파, 어떤 그룹은 게바파, 또 다른 그룹은 그리스도파로 나뉘어져서 서로 자기가 내세운 인물이 더 잘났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서로 다툼과 분쟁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바울은 이 이어서 후반절 말씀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무엇이라고 권면하고 있습니까? 누가 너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셨냐라고 권면하고 질문하고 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바울이냐 베드로냐 게바냐 아볼로냐, 누가 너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혔느냐를 질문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분의 파가 되고 그를 따라야지 어찌 사람을 따르겠느냐라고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책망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또 이어서 너희들은 누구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느냐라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으므로 모두는 마땅히 예수 그리스도에 속한 자들이 되어야 할 텐데 어찌 자신들이 믿는, 자신들이 의지하는 사람을 중심으로 당파를 만들어 교회에서 서로 다투고 분쟁하고 서로 갈라져 있느냐라고 이렇게 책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둘도 아니고 셋도 아니신 한 분이신데 예수 그리스도도 한 분이심으로 온 교회가 하나로 연합되어야 하는데 서로 다른 주장으로 분쟁하고 나뉘어지고 갈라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오늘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강하게 책망하고 강하게 권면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교파를 자꾸 만들고 순수한 교회 내의 사람의 제도를 심어나가는 자들에게 십 절 말씀에서 이렇게 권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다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너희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라고 십 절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이 이 당시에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해주는 말이었지만 오늘날 우리들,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해당이 되는 말인 것 같습니다. 우리 또한 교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까 서로 다른 의견들이 있을 수 있고요. 또한 서로 다른 마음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고요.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우리 또한 이 교회에서 하나님의 일을 해 나갈 때, 또한 하나님의 교회를 만들어 나갈 때 우리가 서로 한 뜻과 한 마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믿음의 등마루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에 나온 사도 바울의 편지를 통해 주님의 강력한 말씀을 우리가 깨닫고 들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성도로 불러주셨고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고 또한 우리를 불러주셨을 때 우리에게 맡기신 하나님의 사명을 반드시 기억하고 그 사명을 온전히 이루어 나가는데 힘써야 할 것입니다. 또한 우리들은 서로 하나의 공동체로서, 하나의 하나님을 믿는 연합된 사람들로서 서로 분쟁하지 않고 서로 갈라지지 않고 서로 싸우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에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합한 믿음의 공동체인 우리 등마루교회로 잘 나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온전히 합한 우리 믿음의 등마루교회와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서로 합하라라고 하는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서로 다른 뜻이 있고 또 다른 생각이 있고 다른 마음들이 있고 서로 다른 환경에서 살아가다 보니까 서로 잘 맞지 않을 수도 있고요. 또한 분쟁이 있을 수도 있고 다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 그럴 때마다 우리가 서로 갈라지고 서로 다른 뜻으로 싸우고 서로 다투고 서로 마음이 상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의 공동체 연합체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뜻에 맞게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한 삶으로 하나의 공동체, 공동체로서 하나의 연합된 그런 공동체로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우리들이 한 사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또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을 때 우리에게 기대하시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말씀과 그 사명을 우리가 잊지 않고 우리가 세상을 떠날 때까지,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그 사명을 마치고 돌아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오늘도 이 시간 변함없이 이 새벽의 시간 하나님께 한 마음과 한 뜻으로 기도하며 나가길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할 때 우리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길 원하는데요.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들에게 소명을 주시어 부르신 것을 우리가 확신하고 그것을 기억하고 또한 그것을 믿으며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라고 첫 번째로 함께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두 번째로 함께 기도할 때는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또 진리의 확신을 품고 진리의 확신을 가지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다른 사람들과 온전히 합한, 또한 믿음의 사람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과 온전히 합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그런 믿음의 삶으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이 시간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신 후에 각자 가지고 계신 문제와 어려움, 슬픔과 또한 기도 대상자들을 놓고 자유롭게 기도하다가 각자의 처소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 이 새벽의 시간 온전히 깨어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가기 소망합니다. 오 아버지.